광주 5.18 민주묘지를 찾았습니다. 이곳에 서니 마음이 절로 숙연해집니다. 방명록에 이불변응만변이라 적었습니다. 변하지 않는 가치로 모든 변화에 대응하겠다는 저의 굳은 다짐입니다. 국가가 위기에 빠졌을 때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? 공자는 무신불립이라 했습니다. 군대내나 식량보다 마지막까지 지켜야 할 것은 바로 신뢰입니다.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국가와 경제, 민주주의를 떠받치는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. 지난 3년 모진 탄압 속에서도 제가 굴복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힘도 바로 그 믿음 덕분이었습니다. 이제 2026년을 바라보며 다짐합니다. 무너진 신뢰를 정치의 중심에 다시 세우겠습니다. 다음 지방선거를 앞두고 저 송영길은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. 어떤 변화가 오더라도 변치 않는 원칙과 신의를 지키는 정치를 하겠습니다. 소나무당 대표 송영길 올림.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광주 5.18 민주묘지를 찾았습니다. 이곳에 서니 마음이 절로 숙연해집니다. 방명록에 이불변응만변이라 적었습니다. 변하지 않는 가치로 모든 변화에 대응하겠다는 저의 굳은 다짐입니다. 국가가 위기에 빠졌을 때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? 공자는 무신불립이라 했습니다. 군대내나 식량보다 마지막까지 지켜야 할 것은 바로 신뢰입니다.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국가와 경제, 민주주의를 떠받치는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. 지난 3년 모진 탄압 속에서도 제가 굴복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힘도 바로 그 믿음 덕분이었습니다. 이제 2026년을 바라보며 다짐합니다. 무너진 신뢰를 정치의 중심에 다시 세우겠습니다. 다음 지방선거를 앞두고 저 송영길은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. 어떤 변화가 오더라도 변치 않는 원칙과 신의를 지키는 정치를 하겠습니다. 소나무당 대표 송영길 올림. 2026년.